그거하고는 좀 틀리지? 좀 깨끗하잖아. 예, 반듯하게. 이런 것도 쓸 줄 알아야지.
아니, 목이 좋은 건가? <laughs>
이게 붓이 좋아서.
반듯하지만 목 색깔이 훨씬 깔끔하다.
붓이 좋아서.
아, 붓이 좋아서 그래요?
붓 몇 호예요?
16호입니다. 16.
지금 저랬고 바뀌는 게 안 보이잖아요. 그죠? 이건 눈에 안 비게 다 바꾼다니까. 스무스하게. 이제 들고 누를 거지, 이거는. 근데 요 산자 두 개 갖다 놓을 때 요는 가늘고 굵고 요 굵고 가늘고 그런 건 똑같아요. 예설을 하든지 전설을 하든지 전부 다 똑같아. 그거는 음양을 한다는 거는 같은 자가 나오면 다르게 쓴다. 같은 획이 나와도 굵기 조절, 경사 조절, 길이 조절 다 틀리게 한다. 이거는 불변이다. 좀 깨끗하게 한다, 거칠게 표현한다, 그 차이지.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이 각도와 이 각도 틀린다. 이거와 이거 모양 틀린다. 요거와 또 요 점이 틀린다. 이 머리와 자꾸 크게 해놨지요. 이거 이만큼 또 작아갖고 이 점들 갖다는 많은데 어디에 점인지 뭐 헷갈리고.
가시는 큰 것이 있잖아. 음량으로 따지면 큰 것이 크거든. 표면적으로 따지면 같다는 거지.
요건 칼날 인자입니다. 예? 칼도자가 아니고. 지금은 칼도자로 써놨지요. 예? 칼날이 해야지. 요 점 있네. 길 인자에. 그 칼도자 써놓으면 이게 점 없으면 그냥 칼, 길 도로 읽어야지. 예? 칼날 인을 해놨기는 음이 인으로 나오고요. 그 요쪽에 점이 있으면은 한쪽 칼날. 요것도 점 있는 거 있어요. 두 개 다 찍어 놓은 거 있어. 그건 양쪽 칼날.
두 개 칼.
예, 양칼날. 이 한문이 참 재밌어.
다 나가니까 이렇게
나도 안 되는데 그냥 넘어갔어.
응?
나도 안 되는데 그냥 넘어갔어.
예. 묵직하면서 깨끗하게 나와야 돼요. 굵지?
왠지.
예.